안녕하십니까, 전설의 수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전설의 술입니다.
네, 제가 클랜을 만들었거든요. IS 테러앤 조직단이라고. 근데 여기 제가 이걸 바꿨는데 이게 멋있었어요. 전 사람들이 안 하는 것 같아서. 근데 이것도 멋있네요. 아이씨, 10개로 변경했죠. 그리고 저희 클랜의 방식이 달라졌습니다.
나는 왜 안 해줘? 나는 왜 안 해줘?
일단은 소위 이상만 들을 수 있습니다. 네. 하사는 좀 그래요. 네, 그리고 일단 제가 뭐 할라 했지? 아, 맞다. 제가 이 클랜 요청이 되게 많이 오네요. <laughs> 네, 일단 받고 싶다. 이창 숭살치킨은 제 친구입니다. 파마스 쓰네. 이건 제 친구 여친의 동생이고요. 이 사람은 몰라요. 일단 한 판 합시다. 아씨, 상대 대회 있어.
아, 뭐하냐고.
저는 벙커를 좋아합니다. 2대2로 간단하게 합시다.
아깝다.
그냥 이렇게 해야겠다.
아깝는데.
1대1 뜰 뿐 뒷말 고고. 아, 뜨고 싶다 빨리. 아, 클랜 이름을 이걸로 할라 했는데. 지존 그리고 위에 점 이거 어때요? 막 한 거지만. 지존 좋네. 또 이걸 없애서 여기다 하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깝게 놨다. 한번 보내보죠. 정보 한번 우리 뭐라 해봐야.
멋이나. 멋이나. 알겠습니다.
나이스.
진짜?
한 명 벌었다. 한번 1대1 요청이 안 돼요? 일단 얘한테 3시간 예 받을 수 있다네요. 스
야, 나한테 들어와. 나 들어와. 나한테 들어. 돈 청해야 해, 나. 돈 청해야 해, 빨리.
지금 몇 시야?
빨리.
그러면
나 지금 지고 있다고.
받을게.
그러니까 나 돈 필요하다니까.
잠깐만, 뭔가 1대1 뜨제 누가. 오늘 갓나놈이
응.
1대1 뜨자는 놈 어디 있어? 뜨자 했어요. 일단 엑시드 놈한테. 과연 어떨까요? 쫄았나? 답이 안 오네. 네. 아이러브 제가 소위 이상 받을 <gasps> A급도 있네. 나도 A급 있는데 소위밖에 안 받을 거예요. 이 친구, 이 강원이 제 친구인데 M2 사고 나왔어요. 떴네 이게. 친구 <gasps> 4명. 3시간 40분 이후로 탈 수 있대. 응 그래. 아 진짜 누구랑 뜨고 싶. 아 진짜 양양이 똥냄새. 네, 네. 이놈. 아니 왜 반말을 쓰래. 아니 존댓말을 쓰래 이놈이. 받아 이 새끼야. 안 받아. 아야.
아, 받아, 받아, 빨리 받아. 오케이. 내가 잘하는 벙커로 가지. 잘할 것 같은데?
아, 진짜.
솔직히. <gasps> 파마스 있어, 망할 놈. 와, 졌다. 레드 파마스. 아, 파마스. 아, 망했어. 망했어. 요즘 레드 파마스 빨이 얼마나 많은데. 어딨어, 이놈. 아, 이겨야 할 것 같아요. 왜 없지? 아이씨.
뒤에 있었어요.
디치 병신.